안녕하세요. NPK 인뎁스브리핑 이지현입니다. 오늘이 팔월 이십일일이요. 어, 팔월 말인데 날씨가 여전히 너무 더워서 정말 빨리 지치는 것 같습니다. 한국 날씨가 점점 동남아 기후랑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날씨가 푹푹 찌다가 갑자기 포, 폭우가 막 내리는데 언제 어디서 얼마나 내릴지 모르는 그런 국지성 폭우 때문에 제가 올 여름에 어, 우산을 두 번이나 새로 샀습니다. 아무튼 날씨 때문에 빨리 지치는데 최근 그 광복회 이종찬 회장이 불러온 저 건국 논란 때문에 많은 분들이 더 막 짜증이 <laughs> 올라오실 것 같아요. 이분이 천구백삼십육 년에 중국에서 태어나셨던데 올해 만으로 팔십팔 세이세요. 어제 너무 중요한 인터뷰를 해주셨던 그 이인호 교수님과 어, 연배가 같으시더라고요. 아니, 해방과 건국 과정을 누구보다 상세히 경험하셨을 텐데 역사를 거꾸로 기억하시는 건지 어떻게 그런, 어, 말도 안 되는 발언을, 어, 하시는지 참 연세 드신 분께 이런 말씀 드려 죄송하지만 너무 어이가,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 정말 만으로 팔 세, 팔 세, 팔십팔 세이신 분이 앞으로 민주당에서 정치하고 싶으신가? 막 이런 <laughs> 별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오늘 썸네일이 균형잡힌 역사 가르치면 뉴라이트 딱지 붙이는 공교육, 그리고, 어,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 부정은 김일성 만세 다른 표현인데, 이 말씀 드리기 전에, 어, 저희가 지난주 방송에서 나누었던 이 안세영 선수에 대해서, 어, 안세영 선수라기보다는 안세영 선수를 통해 바라본 엠지 세대였는데, 어, 관련해서 말씀을 먼저 드리고자 합니다. 어, 지난주에 이 방송을 하고 댓글에 정말 많은 반론이 달리는 걸 봤습니다. 우선 저희 브이오엔은 이렇게 반론이, 어, 제기되는 것을 매우 매우 환영합니다. 이건 제 의견만이 아니라 김병 대표님의 의견이기도 합니다. 어, 제가 댓글에 일일이 코멘트를 달아드리고 싶었는데 사실 제가 어제까지 그 다음 세대 논술 구시오로, 어, 교재랑 워크북 이제 마감하느라 <laughs> 거의 하루 삼십 분에 저의 시간도 내지 못할 만큼 아침에 눈 떠서 자기 직전까지 제가 정말 <laughs> 정신없이 보내고 있었거든요. 심지어 잠도 거의 잘 못 자고요. 그래서, 어, 도저히 이 댓글을 달아드릴 시간이 없어서 제가 오늘 방송에서 조금 더 코멘트를 하고자 합니다.
우선 지난주에 방송에서 언급했지만 저는 안세영 선수든 협회든 뭐 누구 편을 든 것은 아닙니다. 안세영 선수의 그 모습을 통해서 제가 요즘 너무나 안타깝게 바라보는 엠지세대의 그런 어두운 면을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이지, 뭐 제가 안세영 선수가 잘못했고 뭐 협회가 잘했다 뭐 이런 말씀 드린 것도 아니고 그렇게 생각을 하지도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협회는 분명히 많은 문제가 있을 겁니다. 어, 제가 몰라서 그렇지 분명히 많은 문제가 있을 거고, 뭐 제가 체육계 잘 모르지만 그 언론에 드러났던 뭐 축구협회나 뭐 빙상협회 문제만 봐도 어, 다른 종목 협회들이 얼마나 많은 고진, 고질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을지 이해가 될 것 같았어요. 그 저도 예전에 예능을 했던 사람이나 우리나라 예체능이 어떤지 너무, 어, 사실 안 봐도 비디오 같더라고요. 네, 네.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양궁협회가 선수들, 선수들에게 하는 모습, 특히 그 정의선 회장님이 지원을 하되 개입하지 않는다라는 원칙을 고수하고, 뭐 학연이고 뭐 지연이고 절대 없고 무조건 점수, 네, 실력으로 선수를 선발하는 모습, 이런 모습들이 많이 부각이 되면서 사람들이 정의선 그 회장이 축구협회를 맡았으면 좋겠다, 이런 댓글을 제가 정말 많이 봤거든요. 오죽하면 그럴까 싶었어요. 특히 이제 배드민턴 협회 이사가 사십 명인데 뭐 후원금 한 푼도 안 냈다는 기사를 보고 참 그런 그렇지 싶기도 했고, 어, 네, 뭐 예전에는 뭐 이사들이 막 비즈니스 타고 다녔다고 하더라고요. 그 엠지 세대인 안세영 선수 입장에서 협회가 얼마나 이해가 안 될지 저는 그 부분도 백 퍼센트 이해합니다. 단지 본인이 원했던 그 스폰서와 연봉 상한제를 풀어달라는 그 주장을 관철시키는 과정에서 제가 너무나도 안타깝게 생각하는 엠지세대들의 그런 극도로 개인적인 성향이 드러나서 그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어, 가정이든 뭐 학교든 뭐 협회든 어떤 단체든 그런 공동체를 위해서 조금은 희생하면서 함께 살아가는 게 참 중요한데, 그래, 그래야 행복할 수 있는 건데, 물론 모든 엠지세대가 그런 건 아니지만 이 공동체 안에서 극도로 개인주의 성향을 드러내면서 나를 지키려는 특징이 결국 이 엠지세대를, 어, 더 고립되게 하고, 어, 미래에 대한, 미래에 대한 어떤 불안, 불안감이 커지고 결국에 되게 불행하게 하는 것 같아서 저는 그게 되게 안타까웠습니다. 어, 물론 엠지세대들 매력적인 부분 참 많아요. 일단 굉장히 스마트하죠. 그래서 전교조 선생님들의 그런 선동이 잘 안 먹힌 세대입니다. 그러니 이십 대 남성에서 보수 우파, 어, 성향이 육십 대 이상만큼이나 많은 거겠죠.
그리고 공정함에 매우 민감합니다. 조, 조국 사태 때 그 이십 대가 돌아선 이유가 엠지세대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관 중에 하나가 바로 공정함, 공정함이기 때문이죠. 이런 불합리한 그런 전통을 절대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뚝심이 엠지세대에게 있습니다. 그 안세영 선수가 언급했던 그 선배들 옷 빨래하는 문화, 이런 거 사실 이제 정말 없어져야죠. 특히 체육계에 존재하는 그런 선후배 문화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특히 뭐 팀플레이하는 종목의 경우는 뭐 위계 질서를 잡기 위해 그랬다는 이야기도 제가 듣긴 했는데, 뭐 어떤 이유에서든 이십 세기 대한민국에서 더 이상, 어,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런 문화인데, 엠지세대가 어, 이런 우리 사회에 존재하는 이런 불합, 불합리한 문화를 받아들이지 않고 있고, 결국에는 그래서 엠지세대를 통해서 없어질 거라고 봅니다. 어쩌면 엠지세대의 그런 개인주의 성향이, 어, 한국 사회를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좀 더 성숙한 사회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아마 우리 사회에서 가장, 어, 불합리한 문화 중 하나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제사 문화. 어, 엠지세대 이후로는 우리나라에 제사가 많이 없어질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이미 저부터도 이미, 어, 명절에 저희 식구들끼리 뭐 여행을 가는 시간을 보든지 하지, 뭐 차례 지내고 뭐 제사 지내고 이런 거 저는 안 하거든요. 어, 제 주위에서도 이런 거 거부하고 안 하기 시작한, 어, 또래들도 많아졌고, 아마 이런 문화는 네, 사실 이제 좀 없어져야 되는 문화가 저도 생각을 하는데 엠지세대는 더 그렇겠죠. 그래서 엠지세대의 그런 개인적인 성향이 한국을 좀 더 성숙하게 어쩌면 업그레이드 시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합니다. 어, 근데 이번 올림픽에서 엠지세대들이 보여준 그런 매력적인 모습이 참 많았어요. 정말 저절로 미소가 막 나는 그런 장면들이 있었는데, 특히 그 탁구의 <laughs> 신유빈 선수, 저 바나나 먹방, 와, 너무 귀엽더라고요. <laughs> 너무 귀엽고 신선했는데 바로 그 빙그레와 바나나 맛 우유 광고 모델로 발탁되었죠. 그런데 저 신유빈 선수가 그 중에 일억 원을 한국의 탁구 발전을 위해서 바로 기부를 했어요. 네, 너무 멋있더라고요. 또 사격의 김예지 선수. 저는 그 장면을 보지는 못했는데 김예지 선수의 그 시크한 표정이 되게 이슈가 되었더라고요. 특히 올림픽 전에 무슨 세계대회에서, 어, 세계 신기록을 세웠는데 너무나 차가운 표정을 지으면서 뭐 아무렇지도 않은 듯한 <laughs> 그런 모습을 보여줘서 사람들이 뭐 아우라가 대단하다 막 이러던데, 결국 루이비통의 모델이 되었어요. 어, 엠지세대들이 네, 신기록을 세웠을 때 막 그 기, 막 뭘까, 자신의 그런 모습, 시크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 네, 굉장히 좀 신선했습니다. 그 신유빈 선수나 김예지 선수, 참 엠지의 그런 굉장히 매력적인 특징이 그대로 드러난 것 같아서 참 보기가 좋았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이 엠지세대가 이 공동체를 무시하고 극도로 어, 개인주의 성향을 드러내면서 스스로를 고립시킨 이 현상은 어, 참으로 문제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도 전 직장에서 엠지세대들이 제 후배들이었는데, 저희는 이제 프랑스에서 브이아이피가 오든 뭐 높은 이제 장관이 오든 그럴 때 그렇게 새벽 조찬 모임이 많았어요. 그럼 저희 새벽 여섯 시에 갔어야 되는데 엠지세대들은 워라밸을 반드시 지켜야 돼요. <laughs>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서 뭐 행사 진행하고 이러는 거를 다 선배 세대가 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좀 이해가 안 되죠. 그리고 얼마 전에 그 김문수 장관 후보자께서 예전에 요즘 엠지는 아이 안 낳고 뭐 개만 키우려고 한다라고 이제 말씀하신 게 지금 청문회 앞두고 이슈가 되고 있는데 사실 너무 맞는 말씀을 하셨어요. 물론 이제 예전보다 아이 키우는 게 너무 힘든 세상은 맞습니다. 저도 워킹맘으로 살고 있고 저도 그래서 아이를 하나밖에 못 낳았어요. <laughs> 둘을 낳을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정말 노동부에서 앞으로 워킹맘들에 대해 파격적인 배우, 배려를 하지 않는다면 우리나라는 축, 출산율을 극복하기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돈을 아무리 많이 줘도 출산을 안 해요. 아이 안 낳는 엠지세대, 저는 그 이유에 대해서 이해하는 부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가정이라는 공동체의, 공동체를 위해서 희생하고자 하는 마음이 부족한 것도 사실입니다. 아, 수지타산이 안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엠지세대의 가장 중요한 가치가 공정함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바로 실리 추구인데, 아이를 낳으면 무조건 나에게 손해라고 보는 경향이 꽤 크더라고요. 이 아이가 주는 행복은 에스엔에스의 어떤 자랑질보다 천 배 이상 참 좋을 텐데 그걸 모르고 살려고 해서 많이 안타깝습니다. 네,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저는 안세영 선수가 잘못했고 협회 잘못, 잘못한 거 없다 이런 입장은 절대 아니고요. 그렇게 막 얘기한 적도 없고, 네, 그리고 극도로 이런 개인주의가 결국 자신을 고립시키고 불행하게 한다는 그런, 어, 이런 것을 안세영 선수를 통해서 또 반영되는 것 같아서 네, 그 점을 말씀드린 것 뿐이었습니다. 바로 오늘 썸네일로 들어가면 어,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 전에 김형석이라는 분을 독립기념관장으로 임명을 한 것을 두고 저 이종찬 광복회장이 뭐 뉴라이트 인사를 임명해서 배신감이 들었다. 그래서 경축식 불참했어요. 그런데 광복절 행사에 광복회장이 불참한다고 큰일 나나요? 저는 이분 말씀 하나하나가 정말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일단 뉴라이트를 반역자로 규정을 하고 뭐 뉴라이트가 일본의 우익과 내통해서 전쟁 전에 일본과 같이 가고 있다는 그런 위기, 위기감이 든다는 말을 했어요. 그리고 경축식 불참은 밀정들의 음모에 맞서는 독립운동의 마지막 수단이다. 뭐 이런 무슨 소설 쓰는 것도 아니고 말 같지도 않은 말을 제가 이 기사를 읽으면서 제 얼굴이 막 뜨거워지더라고요. 저는 이 뉴라이트가 생기게 된 배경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뉴라이트가 주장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히 정말 많이 공감합니다. 이번에 말도 안 되는 건국절 논란을 일으킨 광복회가 뉴라이트 판독법 아홉 가지라고 밝힌 내용이 있는데, 전 너무 당연한 이야기를 이 뉴라이트라고 딱지 붙여서 이 몰아내는 이 상황이 너무 어, 슬픕니다. 네, 마치 구국몰이 하듯이 이제 뉴라이트 몰이하는 거죠. 아, 네. 일 번 이승만을 건국 대통령이라고 함. 이게 잘못된 건가요? <laughs> 이게 진실이죠? 어제 인호 교수님이 잘 설명해 주셨는데 이건 논란거리조차 될 수 없는 빼도 박도 못한 진실이죠. 이승만이 건국 대통령이죠. 아닙니까? 네, 이 번. 어, 천구백사십팔 년을 건국절이라고 주장. 네, 저는 앞으로, 어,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을 광복절이 아니라 건국절이라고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어, 대한민국의 역사관을 바로 세운 첫 번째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건국절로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네, 삼 번. 일제강점기 우리 국적을 일본이라고 강변. 아니, 조선이 주권을 뺏긴 일제시대에 태어난 국민들의 국적은 슬프지만 일본 맞잖아요. 인정하기 싫고 슬픈 일이지만 그게 사실인데 우리가 아니라고 주장을 하면 역사가 바뀝니까? 네, 사 번. 대한민국 임시정부 역사를 폄훼하고 임의단체로 깎아내린다. 이것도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정말 임의단체가 <laughs> 맞잖아요. 전 세계가 인정하지 않았던 임시정부를 우리가 공식적인 정부였다고 주장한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일제시대 때 조선은 아무 권한이 없었는데요. 물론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존재는 매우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인호 교수님 말씀처럼 비록 독립은 미국이 일본의 원자폭탄 투하하고 일본의 패배를 선언함으로써 정말 자동으로 이루어진 것이지 우리가 스스로 이룬 것은 아니지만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있었다는 것과 그다음에 독립군들의 그런 노력과 희생 덕분에 한국, 그러니까 조선은, 조선의 국민들은 나라를 되찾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는 것을 전 세계에 드러냈던 것이죠. 거기에 의의가 있는 것이지. 네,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정통이 있는, 어, 공식적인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정부는 아니잖아요.
네, 오 번 식민사관이나 식민지 근대화론을 은연중 주장한다. 이건 육 번 일제강점기 곡물 수탈을 수출이라고 미화하는 내용, 이거라도 좀 관련이 있는데, 제가 예전에 일제시대에 우리나라가 좀 근대화를 이루었던 부분에 대해서 제 또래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저, 저보고 식민사관이냐 막 이러면서 엄청 비난을 하더라고요. 제가 프랑스에서 공부하더니 정신이 아니, 제정신이 아니다 <laughs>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저는 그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 우리나라에서 예전에 양반과 쌍놈으로 나눠졌던 그 계급 사회가 아무리 그 전에 영조가 없애려고 했어도 결국 일제시대 때 완전히 사라졌다, 이 얘기를 했더니 저보고 식민사관이라고, 문제가 많다고, 네, 프랑스에서 공부해서 잘 모르는 것 같다, 제가 이런 경고를 받았거든요. 제가 한국에 귀국해서 처음 느꼈는데, 우리나라는 일제시대에 대해서 우리가 좋든 싫든 실제 일어났던 그 현상에 대해서 말하면 안 되더라고요. 무조건 일제시대는 나쁘게 이야기해야 하는 분위기라는 걸 제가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 분위기가 지금 공교육 학교 현장에 여전히 그대로 강력하게 남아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 부산의 한 중학교 교사가 그 일제시대에 한국이 근대화를 이루었다는 그 내용을 다룬 유튜브 영상을 수업 시간에 보여줬다가 징계를 받아서 지금 수업과 업무에서 배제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교사가 어, 원래 각종 기념일을 좀 앞두고 왜 기념일이 왜 생겼는지를 이제 가르치는, 예, 뭐 그런 일을, 그런 이제 담당을 하셨던 분인가 봐요. 그래서 계기 교육이라고 하던데 그 업무 담당자였는데 역사 교사는 아니시더라고요. 근데 이 선생님이 학생들이 좀 더 다양한 시각에서 기념일을 볼 수 있도록 하는 취지에서 영상을 선정을 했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일제가 구한말 조선의 위생, 의료, 식량 문제를 해결했다라는 그런 주장이 담긴 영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바로 저 교사 뉴라이트야 라고 딱 딱지 붙여서 엄청나게 몰아가고 있어요. 이 더불어민주당이 바로 서면 브리핑을 내서 대체 누가 대한민국을 일본의 강제 침탈 미화 교육을 하는 나라로 만들었냐. 아니, 선생님이 언제 그런 얘기했습니까? 그냥 구한말 조선의 위생이 얼마나 나빴는지는 다 알 수 있죠. 선교사들의 그런 자료만 봐도 얼마나 위생이 심각했는지 알 수 있는데 의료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근데 일제시대 때 특히 이제 위생 문제가 되게 개선이 됐다, 이제 이렇게 얘기한 거 가지고 뉴라이트다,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을 어, 막 강제로 침탈했던 그런 시대를 미화했다? 이게 미화입니까? <laughs> 네, 그리고 부산시 교육청이 이런 참사를 벌인 학교와 <laughs> 교사에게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 이렇게 촉구를 했는데, 아, 지금 그 선생님은 좀 제가 좀 걱정이 됩니다. 네. 그 오마이뉴스에서는 또 대놓고, 대놓고 일제미화 교육 영상 이거 윤정부, 윤 정부로부터 비롯됐다 <laughs> 이라는 제목을 달고서 이 설명에 뉴라이트 진영의 식민지 근대화론 주장이 담긴 네, 보수 유튜버의 일제강점기 영상을 틀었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네. 그 다음 보시면 이게 그러니까 영상에 나오는 장면이에요. 먹고 사는 문제 이렇게 나오죠. 일제는 가장 먼저 보건복지 문제부터 손봅니다. 네, 저런 내용이 나오는 영상인데, 아, 저는 예전에 친척 할머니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일제시대 때는 적어도 밥 굶는 사람은 없었다. 이거를 부정할 수 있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정도만 이야기해도 공교육에서는 난리 납니다. 만약 제가 공교육에서 어, 내 먼 친척의 할머니가 일제시대 때 적어도 밥은 굶은 적 없다, 없다라고 얘기했다고 하면 난리 납니다. 지금 이 영상이, 이 영상에서 이제 그 나온 내용들이 이제 일제시대의 근대화를 이룬 내용인데, 이거 보여줬다고 지금은 그 해당 교사는 교장이 내릴 수 있는 가장 높은 수준의 징계를 받았습니다. 제가 예전에 노예제도, 계급제도가 어, 일제 때 완전히 없어졌다고 했다가 저 친구들 사이에서 완전 이상한 사람 취급받았던 것처럼 <laughs> 일제시대 때, 어, 보건이 나아졌다는 말만 해도 뉴라이트 사관이라면서 몰려서 학교에서 징계를 받는 상황인 거죠. 아, 부산 중학교의 그 교사가 이런 내용의 유튜브 방송을 틀어줬는데, 아, 이런, 근데 이런 계기 교육을 하려면 원래는 학교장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 선생님이 그런 규정을 지키지 않았다고 해요. 아마 못 틀어줄 것 같아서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공격을 심하게 받으니까 이제 학교 측에서, 어, 학부모에게 사과문을 냈고, 그래서 십육 일 날 다시, 어, 광복절 영상 교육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진실을 얘기하고 균형 잡힌 이야기를 하면 뉴라이트라고 몰리고 징계를 받고, 아이들은 정말 일제시대에 대해서는 무조건 나쁘게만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식민지 근대화론 이야기하면 정말 큰일 납니다. 저는 저 교사분 한번 만나보고 싶더라고요. 너무 용감하신 분입니다. 솔직히 학교 분위기 어떤지 알기 때문에 저런 영상 틀어주는 거 웬만한 용기와 신념 없으면 못하는 거거든요. 저희와 함께 지금 다음 세대 논술을 만들어간 선생님들이 다 그런 분들이세요. 용감하게 학교에서 싸우시는 분들, 참 귀한 분들이 저희 다음 세대 논술과 함께 가-, 하고 계시고, 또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그 어린이 역사 전집에 함께 하신 선생님들이 실제 공교육에서 학생들에게 역사를 가르치고 계신 선생님들이신데, 참 저쪽으로 완전히 치우쳐진 학교 현장에서 용감하게, 어, 발언하시는 분들입니다. 정말 귀한 분들입니다.
제가 최근에 이 건국절 논란 때문에 저희가 준비하는 이 어린이 역사 전집이 앞으로 좀 더 좀 중요한 역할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독립, 해방, 광복, 건국의 정의를 좀 제대로 아이들에게 설명해주고 대한민국의 건국이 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일 수밖에 없는지를, 어, 어린이 역사 전집에 잘 담아내야겠다라는 사명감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어, 어제 이노, 이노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지금 우리나라 아이들이 공부하는 교과서, 참고서, 역사 전집 거의 모든 컨텐츠가 특히 건국과 관련해서는 많이 왜곡되어 있습니다. 저 이종찬 광복회장이 주장하는 저 말도 안 되는 담론이 학교 현장에서, 학원 현장에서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종찬 광복회장이 이렇게 주장을 해요. 이 김영석 독립기념관장을 포함해서 최근에 국책기관 자리에 뉴라이트 인사들을 임명한 것을 두고 정부가, 어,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절을 하자는 의미라고 하면서 건국절이 되면 우리가 전쟁 전에 일본의 피해를 모두 하루아침에 날려보내고 일본의 식민 지배를 모두 정당화, 합법화해주는 일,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저 역시 그동안 해방, 뭐 광복, 건국 이 세 단어의 정확한 정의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더라고요. 특히 이 광복이란 단어, 제가 이번에 좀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어, 앞으로 이 광복이란 단어를 좀 꼭 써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연히 연간 이삼십억씩 보조금 받는 광복회도 저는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광복, 사전적 의미를 보니까 빼앗긴 주권은 도로 찾아, 찾음이라고 나오고 이게 빛광, 회복할 복 한자를 써서 빛을 찾았다. 그러니까 일제라는 어둠에서 벗어나서 빛을 되찾았다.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 이 학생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네이버 지식 백과에서 팔일오 광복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나라가 일제의 식민 통치로부터 벗어나 독립을 되찾은 사건이다라고 정의하고 있어요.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그럼 광복이라기보다는 독립이란 단어가 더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미국도 영국으로부터 독립하기 위해 전쟁을 벌였고 그래서 칠월 사일을 독립기념일로 기리는 거잖아요. Independence Day. 우리도 그렇게 따지면은 광복이 아니라 독립 아닌가요? 광복절, 독립기념일? 제가 이때부터 좀 우리가 왜 광복이라는 단어를 쓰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는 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으로부터 독립을 했고 대한민국은 삼 년 뒤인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건국되었습니다. 이 사실은 변하지 않, 않잖아요. 그 사이에 한국과 북한을 갈라졌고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국가, 북한은 사회비 공산주의 사회가 되었고. 근데 이렇게 말하는 게 뉴라이트인가요? <laughs> 국가의 반역자, 밀정, 뉴라이트입니까?
어떻게 그 과정을 누구보다 생생히 기억하실 분이 어떻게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절에 그렇게 정말 발작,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십니까? 이 인사에서 뉴라이트 출신은 중용했다고 대통령실을 두고 용산의 일제 밀정 그림자, 대통령 주변의 밀정 이런 말을 내뱉는 게 정상입니까? 이노 교수님 말씀처럼 우리가 천구백십구 년에 건국을 했으면 독립운동은 도대체 왜 한 겁니까? 이분은, 어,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이 건국절이 될까봐 정말 전전긍긍 막 발작을 일으키시는데 이런 말도 하셨어요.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건국절이 되면 일본의 식민 지배를 모두 정당화 합법화해주는 일. 아니, 식민 지배를 받았던 건 사실인데 이렇게 억지 주장을 하면서 왜 저렇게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에 발작을 일으키는지 생각을 해보니 딱 한 가지가 떠오르더라고요. 북한의 김일성 정권도 정당화, 합법화 시켜주고 싶은가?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은 대한민국 건국만 인정하잖아요. 우리 헌법에서 북한은 아직 미수복된 땅이고, 그래서 북한에서 탈출해서 한국에 오면 바로 우리 국민이 되어서 정말 민증부터 주는 이 시스템을 이승만 대통령이 만들어 주셨죠. 정말 생각하면 할수록 우리 제헌헌법은 정말 신의 한 수, 정말 멋진 헌법이었구나. 이 멋진 우리 헌법은 북한 정권을 인정하지 않고 그런 헌법 아래 건국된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겠죠. 오늘 썸네일 제목처럼 김일성 만세 하고 싶은데 차마 못하니까 다른 표현으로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을 부정하고 싶은 건가? 하는 생각을 강하게 합니다. 어, 천구백십구 년 건국이라 주장을 하면 북한 땅도 합법화 시켜줄 수 있다고 착각하는 건가요? 저는 연세가 팔십팔 세이신 분께서 정말 대한민국의 다음 세대에게 얼마나 큰 혼란을 주고 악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정말 깨닫지 못하시는 거가 너무 경악스럽습니다. 한반도의 다음 세대가 지금 북한처럼 살아야 합니까? 우리는, 어, 천구백사십팔 년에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권이 보장되는 정말 멋진 헌법을 만들었고 그 헌법 아래 건국이 된 건데 지금 북한은 오로지 김정은 인권만을 위해서 돌아가고 있잖아요. 그런 북한처럼 한반도를 만들어야겠습니까? 지금 한국의 젊은 엄마들이 북한 정권에 대해서 혐오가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저도 느낍니다. 가장 큰 이유가 두 개더라고요. 첫 번째는 김주애 내세우는 거 보고 다들 혐오감이 들기 시작을 했고, 두 번째는 이 한국 영상을 봤다고 십 대들을 공개적으로 총살한 사건이 아주 컸습니다.
북한에 대해서 관심이 없던 제 주위 사람들도 이 사건을 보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좀 결혼 늦게 하고 아이 늦게 낳았지만 제 또래 세대에는 자녀들이 대부분 십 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이런 거 봤다고 총살당하는 이게 와닿았던 거죠. 그래서 지금 젊은 엄마들은 북한에 대해서 예전보다 훨씬 더 혐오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이 건국절 논란을 보면서 아, 진짜 한반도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들이, 막아야 할 것들이 너무 많겠다는 생각을 했고, 어, 저는 그 일환으로 저희 다음 세대 인류가 준비하는 어린 역사 전집의 방향성이 조금 더 명확하게 잡힌 것 같아서 더 큰 사명감을 느낍니다. 지금, 어, 교과서를 디지털화시키고 에이아이 교과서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음, 내용적인 면에서, 어, 지금 전혀 올바른 균형 잡힌, 어, 역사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이게 더욱더 커져가고 있어서, 음, 네, 저희 역할이 더 중요해지겠다 앞으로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네, 아무튼 네, 어, 빨리 좀 날씨가 선선해지고 네, 어, 하루빨리 저는 광복절이 광복절이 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